팔만 원, 팔만 원은 개꿀. <laughs> 말하정 켰어. 말하정까지. 말하정까지. 경보. 해제했다. 뒤에. <laughs> 팔만 원 개. <laughs> 아니, 스카이 형 지금 폭주 있어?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마라정 켰어. 들어와. 다 들어와. 다. 다 들어와. 오케이. 소연이 드로우. 앞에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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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다시 정비하자. 다시 정비하자, 정비. 드로우. 마력점 켰다.
여명해줬어, 여기. 같이 들어가 줄게. 뒤에 으짜 있다. 마력장 킨다. 여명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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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명까지. 기캐 빠져라. 슬랩 폭주, 슬랩 폭주 한 번에 가. 슬랩 폭주 한 번에 가. 내가 바로 들어가서 마력장 켜줄 테니까. 바로 마력장까지 켜준다. 마력장 켰다. 우리 거야, 이거. 나도 여명해줄게.
바독이 빠져라. 죽는다. 바독이 힐 좀 했다. 우리 슬레들 이제 폭주 한 번에 같이 희생해 줄 것 같은데? 마력장 켜줄게. 여기 마력장이다, 마력장. 형 여기서 슈스님 난쟁이, 슈스님 난쟁이. 우리 왼쪽에, 왼쪽. 아니 슬레, 슬레 폭주 타이밍 언제야? 슬레 폭주 타이밍 그거 콜해주세요. 저 들어가서 슬레 폭주 콜해주면 바로 나 같이 들어가서 마력장 켜줄 테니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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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들어간다 그러면? 마력장 켰어. 들어와. 한 번 더 가. 선두 반보 뭐야? <laughs> 아니 일단, 일단 밀 때 한 번에 밀어야지. 쟤네 입구까지 가야지. 마력장 켰어. 들어와. 다 뒤로 와. 방에 있지 말고 다 다시 뒤로. 마력장 켜놨어.
들어왔어요? 마루장 안에 깊숙이 켜줄게. 마루장 켜놨으니까 들어와. 여명중. 계, 계단 뒤에 좀 처리, 계단 뒤에 처리 좀. 전투 중이라 장비 해제가 안 된다. 너무 빨라 지금 바도가. 그러니까 너무 빨랐어. 지금 살리고 있어 지금 사람. 마루장 켜놓고 일단 한, 한, 한 템포 와요. 너만, 너만 들어갔어. <laughs> 희극이, 희극이부터. 바둑이 살렸어? 오케이.